얘들아 안녕. 여러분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 다시 돌아온 헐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7년 3월 모의고사 29번 문제 두 번째 풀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는 전 시간에 남학생을 먼저 앉히는 방법의 풀이를 한번 봤어요. 이번에는 인원이 두 명인 여학생을 먼저 앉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마지막에 여학생 2팩토리아, 남학생 3팩토리아 곱하는 건 역시 똑같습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풀이 역시 대한민국 누구나 그 수학 강의를 듣고 있는 학생들이 아마 이 풀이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여학생 두 명을 먼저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과 2층과 3층에 역시 사물함이 있어요. 여러분 굳이 사물함이라고 하지 않고 요렇게 생긴 테이블에 여학생 두 명이 앉는다고 생각하면 돼. 근데 남자와 여자는 이웃하지 않겠다는 얘기지, 그지? 똑같은 얘기죠. 그래서 여학생 두 개의 사물함을 먼저 배치하는 방법은 일단 케이스를 또 분류해 볼게요. 첫 번째, 1층에만 하는 경우가 있겠네요. 1층에만. 맞죠? 1층에만 여학생의 테이블 두 개를 고르는 방법은 3C2가지겠죠. 맞습니까? 3C2가지. 요거 세 개 중에 두 개를 고르는 거야. 그럼 여학생 거 사물함은 결정을 했어요. 그럼 절대 여기 남학생의 사물함이 올 수 없겠죠? 그러니까 남학생의 사물함은 요 네 가지 중에. 그죠? 아, 과정은 곱이니까 바로 네 가지 중에 세 가지를 결정하면 되겠네요. 마지막에 우리 3팩토리아, 2팩토리아는 또 한꺼번에 고치도록 합시다. 괜찮죠? 그 다음에 요번에는 두 번째. 자, 어떻게? 아, 두 자리니까 2층에만도 가능하죠? 맞습니까? 근데 여러분 여기다 곱하기 2 하면 되지 않을까요? 왜? 2층에만 오는 거랑 3층에만 오는 거랑은 똑같죠? 그래서 2층에 오는 경우 곱하기 2. 요 2층은, 요 2는 여러분 3층입니다. 그래서 아, 두 가지를 한 방에 여러분들 끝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2층에 여기에 오는 방법은 여학생 사물함이 두 개니까 2C 2가지겠네요. 맞습니까? 자, 2C 2가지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남학생의 사물함은 2층에 여학생 사물함이 있으면 남학생의 사물함은 이제 5가지 중에 3가지만 고르면 되겠죠? 그래서 아, 5C3. 맞습니까? 자, 그러면 사물함의 위치는 다 결정했으니까 실제 사물함을 배치하면 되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곱하기 마지막에 할 걸 미리 할게. 2팩 곱하기 3팩을 여러분 해주면 되겠죠. 여학생 사물함 2팩, 남학생 사물함 배열 3팩. 가능하죠? 네, 똑같아요, 아까랑. 그 다음에 요번에 여러분 세 번째 케이스는요. 이번에는 여학생의 사물함이 요렇게 여러분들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아, 2층에만 있고 3층에만 있는 게 아니라 2층하고 3층에 여러분 한 개씩 있을 수 있겠죠? 괜찮습니까? 아, 2층하고 3층에 한 개씩. 맞아요? 2층하고 3층에 한 개씩. 그러면 2층하고 3층에 한 개씩 있는 거니까 첫 번째로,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이? 2층하고 3층에 한 개씩이니까, 2층 중에서 여러분 두 개 중에 하나 가지면 되겠죠? 두 가지. 그럼 마찬가지로 3층 중에서 하나 가지면 되겠죠? 그래서 두 가지. 이렇게 하면 되겠죠? 가능하죠? 물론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4개 중에 2개를 고른 다음에 4개 중에 2개 고르면 되겠죠? 근데 그 중에 3층만 한 거, 2층만 한 거 2개를 빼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어요. 아까 우리 여기서 했던 거 있죠? 요 케이스 두 가지를 빼도 돼요. 근데 그냥, 아, 여기서 한 가지, 여기서 한 가지 해도 되고요. 결과적으로 네 가지는 똑같아요. 그 다음에 곱하기. 자, 이제 여기 한 가지, 여기 한 가지 이렇게 가졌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남학생 사물함은요, 무조건 여기 세 개가 와야겠죠? 요 옆에는 남학생 사물함이 못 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할 것도 없이 몇 가지? 한 가지겠죠. 맞아요? 그래서 아, 2층하고 3층에 여자 사물함이 하나씩 오는 방법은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가 더 있죠? 자, 네 번째 케이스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이번에 케이스는요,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아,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 맞아요? 또는 1층에 하나, 3층에 하나. 이런 경우가 있겠네. 그래서 여러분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 아니면 1층에 하나, 3층에 하나. 그럼 똑같은 케이스니까 얘는 여러분 하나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또 두 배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1층하고 2층에 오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1층하고 2층에. 여기 1층하고 2층에, 자, 여기 1층과 2층에 여자 사물함이 오는 경우는요. 자, 여기에 오는 방법은요. 자, 두 개를 고르면 되니까 어떤 학생들은 만약에 여기서 한 개 뽑고 여러분 세 가지 곱하기 여기서 한 개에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 이렇게 쓰는 학생이 있을지 모르는데 그럼 절대 큰일 납니다. 여기서 세 가지 중에 하나, 아까처럼 여기서 두 가지 하나, 두 가지 하나, 그럼 큰일 나요. 여기서 세 가지 중에 하나 뽑는데 여러분 보세요. 자, 만약에요. 만약에 여기서 얘 하나 뽑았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 여기서 얘를 뽑았어요. 그러면 남학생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세 자리가 필요하죠. 근데 여기는 남학생들이 못 오잖아. 근데 남은 사물함은 두 개밖에 안 되잖아요. 결론은 무슨 얘기입니까? 절대로 1층과 2층에 여학생 사물함이 될 때 여기는 절대로 여러분들이 못 온다 그 말이야. 요 층에만 올 때는 요거 두 개가 와도 상관없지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올 땐 절대로 여기 못 온다. 이게 하이라이트입니다. 그래서 요거나 요거 중에 한 가지를 뽑아야 되는 거죠. 아, 이게 여러분 핵심이었습니다. 바로 몇 가지? 자, 이 세 가지. 1층에. 가운데는 안 된다. 그 다음에 2층에 두 가지 중에 하나 가능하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 여기하고 여기가 됐어요. 그럼 자리가 몇 자리가 가능해져요? 얘는 옆자리가 아니니까 얘는 가능하겠죠? 하나, 둘, 세 자리. 하나, 둘, 몇 자리? 세 자리. 여기 안 되잖아요. 여기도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가 가능한 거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가 가능하니까 여러분 여기다가 어떻게 됩니까? 곱하기 한 가지만 가능하겠죠. 맞아요? 한 가지만 가능한데, 자, 여기다 여러분들이 얘랑 얘랑은 케이스가 어떠니까? 똑같으니까 다시 여기 전체에다 곱하기 뭘 해준다? 1 해준다. 그 말이죠. 그럼 다시 한번 또 계산해 볼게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이 몇 가지입니까? 몇 가지예요? 여기 세 가지에다 12가지. 자, 맞는지 계산 맞는지 한번 볼게요. 12가지. 그 다음에 얘는 여러분들이 몇 가지입니까? 5C 하니까 10가지. 맞죠? 그 다음에 여러분 얘는 몇 가지예요? 바로 4가지. 맞죠? 그 다음에 얘는 또 몇 가지입니까? 8가지. 근데 우리가 아까 여기 곱하기 2 하나 안 했죠? 곱하기. 요거 여러분 두 가지. 2층만 되는 거 3층만 되는 거 같으니까 여기다 다시 곱하기 2 해야 되겠죠. 그럼 자, 더해볼게요. 더해보시면 22에다가 여러분 32에다가 12 하니까 44가지 똑같죠? 맞습니까? 똑같이 44가지입니다. 거기다가 바로 아까 우리가 여기 얼마? 12가지 곱해주니까 528가지 똑같겠습니다. 알겠죠? 자, 요거 잠깐 여러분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본인들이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느 게 좋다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 남학생 먼저 안 치는 거, 그 다음 이번에 여학생부터 안 치는 거. 자, 본인이 좋아하는 거, 본인이 더 이해하기 쉬운 풀이를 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 헐크가 푸는 풀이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헤이, 거기 미소가 예쁜 남자. 너 날 미치게 하는 그런 남자. 몸매도 얼굴도 시선 같아. 헤이 미스터 생각이 멋진 남자. 나 지금 너 때문에 혼란스러워.